십사일은 이제 바스티유 감옥이 함락된 날이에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바스티유 데이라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오늘 아마 프랑스 대통령하고 어, 마크롱 어, 개선문에서 막 퍼레이드하고 그랬을 겁니다. 프랑스에서는 가장 뭐 기념적인 날, 음, 날이죠. 사실 뭐 전 세계에 화두를 던지는 날이기 때문에 아, 프랑스가 사실 전 세계에 한 해준 일이 많죠. 예, 그런 거 보면 뭐 일단 프랑스 French Revolution 자체가 한 어떤 시대의 그 챕터를 넘기는 일이기 때문에 에, 대혁명이 있었기 때문에 민주주의라는 것, Republic, 예, 공화국이라는 것이 생겼고, 아, 그 다음에 또 이제 프랑스 내, 내적으로는 또 보나파르트 나폴레옹이라는 사람이 나, 나오게 되죠. 예, 그래서 전 세, 프랑스 역사상 전 유럽을 석권한 경험을 음, 또 최초로 만들게 된 촉발제가 되는 게 바로 어, 프랑스.